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몽학선생 율법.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중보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니 오직 하나님은 하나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을 거스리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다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누차 말씀했듯이 갈라디아서는 기독교 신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의 신앙의 핵심적인 진리를 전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율법에 관한 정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니라. 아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지 않은 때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며 살았어야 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성민, 즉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로 가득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은 범죄함을 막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나 이 율법의 영향력은 때가 있습니다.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지심으로 율법의 영향력과 한계를 멈추셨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그러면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인 복음과 완전히 적대적인 것인가? 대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거스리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율법은 우리의 약함과 한계를 알게 할 뿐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서 속량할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들에게는 율법을 주어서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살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의 한계 앞에 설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렸으며 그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모든 인류의 율법 어김, 즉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것은 율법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성경대로 사는 것은 구원받기 위함이 아닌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영화롭게 되어지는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율법을 다 이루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